네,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하나님께서는 어, 근심하는 영혼 또 두려워하는 인생들에게 어, 오늘 해답을 주시는데 그 해답이 무엇이냐면 어, 그 아버지의 평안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두려워하지 마, 근심하지 마 라고 그냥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근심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이 바로 무엇이냐면 나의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외적으로 아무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평안한 상태를, 외적인 평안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여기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또 마태복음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시는데 그 메시아는 어떠한 일을 행하시냐면 이 세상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 이 나라적 정치적인 평안함, 외세 침략이 없고 이스라엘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는 그런 정치적이고 외적이고 물질적인 평안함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게 내가 너희에게 그 평안함, 너희가 생각하는 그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오히려 나는 검을 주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검이라는 것은 아버지, 어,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가족들 간에 예수님을 믿기로 따르는 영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 간에 어, 부득이하게 일어나는 이 불화, 그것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평화의 상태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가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신 이 평안은 어떠한 평안을 말하는 거냐면, 이 외적인 삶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완전한 평화가 임하는 그런 평화가 아니라 그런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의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따르고 부득이하게 우리에게 따라오는 검들, 핍박과 고난과 오해들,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우리의 심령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평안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안식되고 마음이 고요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함을 누리는 그 마음의 평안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은 두려워서 떨었지만 예수님은 풍랑이 있는 바다 한가운데서 배에 고물에 들어가셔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던 것처럼 그와 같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어떠함으로 의한 평안이 아닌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마음의 깊은 고요함을 누리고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그 평안함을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러한 평안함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안에는 우리가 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주시기 전에 우리에게는 그러한 평안함이 없었다는 것과 우리 안에는 그 평안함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었다라는 사실이 그 우리의 이 말 안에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신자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은 평안함을 원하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평안함을 얻고자 어떤 사람들은 어, 잔잔한 클래식 음악, 클래식 음악을 틀어놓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 세상 사람들은 명상이란 걸, 이란 걸 하면서 평안함을 얻고자 하죠. 뭐 템플스테이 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멋진 자연경관을 찾아서 막 여행을 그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 산에 올라가면 마음이 평안해지니까. 세상의 여러 가지 분주한 일들, 세상의 문제들을 좀 도피하고자 막 제주도에 한 달 살기를 떠나기도 하고요. 어, 다 어떠한 것이냐면 이 평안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그 영적인 갈망, 그것에 표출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어떤 다른 한편에서는 사람들은 이 평안을 누리고자 돈과 능력과 명예를 얻고자 애쓰고 아름답고 멋진 이성을 만나기를 위해 애쓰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이제 돈이 많기 때문에 마음에 평안이 임하고 내가 안전함이 임하고 또 내가 좋은 능력을 갖고 있으면 불안하지 않고 또 내가 멋진 배우자를 만나면 내가 이제 평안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사람들은 또 그러한 평안함들을 쫓아다녀요. 그러나 우리도 경험해 봤던 것처럼 세상이 주는 이 평안함은 우리가 그 평안을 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렇게 아둥바둥하게 끌어모으고 끌어모으고 우리가 누리려고 애썼던 그 평안함이라는 것은 그 제, 평안, 우리에게 평안을 줄 것처럼 생각했던 그 재료가 사라지는 순간 신기루와 같이 사라지고 마는 평안함인 것입니다. 여행의 평안함도 여행을 갔을 때 그때뿐이고요. 또 돈이 우리에게 평안을 줄 것 같지만 어, 우리 경험하지 않습니까? 월급을 받으면 그 날만 평안한 것 같아요. 맞죠? 그 통장에 찍히는 그 순간만 평안하지 조금 지나면 카드값에서 빼가고 다 빼나가고 나면 그 진짜 돈이 주는 평안함이라는 것은 정말 부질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배우자가 우리에게 참 평안함을 줄 것 같지만 어, 좋은 배우자도 처음에는 평안, 배우자와 함께하기 때문에 평안하고 감사하다가도 어느 순간 어, 우리의 마음에 그런 평안함이 아닌 불평불만이 생기기도 합니다. 무엇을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이렇게 평안을 갈망하고 우리는 평안을 위해 살아가며 평안을 얻고자 애쓰고 애쓰지만 세상의 무엇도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을 주지 못하고 세상의 어떠함들은 우리에게 일시적인 평안함, 불안정한 평안함, 불완전한 평안함을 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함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나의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안함이라는 것은 세상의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평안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외적인 환경이 빼앗을 수 없고 우리의 삶의 무엇이 우리에게서 앗아갈 수 없는 영원하고 완전한 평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제 불신자들처럼 평안을 얻고자 세상의 무엇을 찾아 헤맬 필요가 더 이상 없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물론 어떤 세상의 어떠한 것들이 우리에게 잠시 잠깐의 평안을 줄 수는 있죠. 그것을 모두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 이 근본적인 평안함은 그런 것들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고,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평안함을 근데 또 이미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이 주셨다라는 것의 시제는 현재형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 주셨다는 게 현재형으로 쓰였다는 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어, 잠깐 줬다가 멈추는 평안, 줬다 뺏는 평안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주어지고 계속해서 유지되는 이 영원히 공급되는 평안이라는 것이에요. 또 이 현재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예수님께서 너희, 내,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줄 것이야. 마지막 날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그 천국은 영원한 평안이 있기 때문에 너는 이 땅에서는 평안이 없지만 그 나라에서 평안을 누릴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현재 계속해서 그 평안을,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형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성도들에게 평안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세상에서 어떠한 것들을 통해서 평안을 얻으려고 애쓰고 애쓰고 애쓰지만 그 평안을 얻을 수 없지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나의 평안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평안을 얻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평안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보혜사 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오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은 어, 이십칠, 그 십사 장 전체는 이제 보혜사 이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보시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보혜사 성령님의 사역을 설명하시다가 바로 이어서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문맥을 통해서 이 평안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평안함은 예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그분의 사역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은혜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바로 이 평안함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 같이 어, 나눠보기 원합니다. 우리 십사 장 십육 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십육 절 말씀에는 어, 그 우리에게 오신 그 보혜사는 어떠한 분이시냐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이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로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십칠 절 말씀에서는 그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영이신데 그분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그뿐 아니라 우리 속에 계시겠다, 우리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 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십육 절 말씀에서는 어, 그분 보혜사는 어떠한 분이시냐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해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는 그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예수님의 뜻대로 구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고, 십육 장의 문맥을 보면 이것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으로 어, 승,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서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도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는 분이 되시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모르는 그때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 친히 탄식하며 간구하는 분이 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어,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신지를 말씀을 같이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 우리에게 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그분은 어떠한 분이시냐면 우리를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이신데 그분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며 때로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보혜사 성령의 사역으로 인해서 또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인해서 성도는 더 이상 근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에, 그 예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성도는 평안을 찾아 구걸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분은 평화의 왕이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신, 그 평화로 충만하신, 평안으로 충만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님이시니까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이 말은 우리 안에 평안이 이미 충만히 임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이것을 우리가 참으로 믿게 된다면 외부의 상황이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세상이 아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외부의 상황과 환경에 빼앗을 수 없는 완전하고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님의 그 사역과 우리 안에 이 평안의 사역이 이렇게 너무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평안으로 충만한 분이셨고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분 자신은 평강의 왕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나의 평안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누리셨던 그 평안함을 우리도 동일하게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누리셨던 그 평안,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어, 누리셨던 그 풍성한 평안함을, 그 동일한 평안함을 성도들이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배경은 어, 어느 때냐면 십자가의 고난을 목전에 두고 계셨던 상황이었어요. 예루살렘에 주님께서 입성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말하면 평안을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평안할 수 없는 상황이죠. 삼 년만 동거동락했던 제자 중 한 명이 나를 배신하는 상황, 수제자가 나를 떠나가는 것, 그리고 십자가의 그 극심한 고통과 아픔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 예루살렘에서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참 사람으로서는 배신감도 있을 것이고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 근심도 있을 것 같은데 주님은 어, 그렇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도 근심하지 말라고 오히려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소개하시며 지금 우리에게 또한 나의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영혼의 깊은 평안과 안식을 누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공생애 기간 내내 상황과 환경에 따라 문제에 따라 좌지우지되지 않는 그 완전한 평안, 깊은 평안, 누구도 무엇도 빼앗을 수 없는 영혼의 깊은 평안함을 누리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평안함이 바로 그 평안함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평안함을 누렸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힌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옥에 갇힌 게 단순히 그냥 옥에 구류된 정도가 아니라 처형을 받기 위한 이 옥에 갇힌 거였어요. 이미 야고보는 순교했고 이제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사람들이 가뒀습니다. 간수들은 베드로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양옆에 앉아서 쇠사슬을 온몸에 같이 두르고 앉아 있었어요. 놀라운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잠을 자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말씀해 보니까 베드로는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깨울 만큼 깊은 잠을 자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형을 기다리는 죄수의 신분이었던 베드로가 마음에 얼마나 깊은 평안이 임했는지 천사가 와서 두들겨 옆구리를 쳐야지만 일어날 정도로 깊은 평안한 잠을 잤다는 거예요. 그런 극한 상황 속에서도 베드로의 내면은 깊은 평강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도 전도여행 중에 실라와 함께 옥에 갇히는 이런 이들이 겪게 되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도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바, 바울은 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고 다른 사람들도 그 소리를 다 들을 정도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와 찬양을 올렸습니다. 근심에 빠진 사람, 어, 평안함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찬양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마음의 평안을 빼앗기지 않고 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평안은 예수님만 누리신 게 아니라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평안은 제자들이 누렸어요. 동일하게. 사실 제자들은 두려워했던 자였잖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제자였는데 이제는 그 평안함 가운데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그 평안함을 정말 베드로는 누렸던 거예요. 나의 평안을 주셨는, 예수님이 주셨는데 그 평안함을 정말 받고 누렸습니다. 바울도 그랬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그 후에도 지금까지 이어지는 많은 성도들이 죽음의 고통 앞에서, 질병의 두려움 앞에서, 삶의 재정적인 어려움 앞에서 남들이 보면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냐고 하는 말을 듣, 들을지언정 우리의 자기의 마음은 깊은 평안함 가운데 걱정과 두려움 없이 하나님 주시는 그 깊은 평안함을 누렸던 많은 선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그 평안함을 누리기 원하신다. 내가 너에게 준 평안이 바로 그러한 평안이다라는 거예요. 이 평안은 예수님이시니까 그럴 수 있고 제자들이니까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누릴 수 있는 평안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평안을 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도 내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모든 진리 가운데를 인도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함께 하시며 내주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와 같이 행하신다면 제자들이 평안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본다면 근심과 두려움에 빠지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문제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두려워, 두려워, 두렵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기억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 그 평안이 어떠한 것인지를 기억한다면 세상은 요동치고 우리의 삶은 여전할지 모르나 우리의 마음은 근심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그분의 임재와 평안으로 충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업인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혜사가 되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르치고 도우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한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힘입으셔서 이 세상에 줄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는 마음에 깊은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으신지 모르지만 어, 지금 주님께서 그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나 혼자 고아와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그 모든 상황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같이 보고 계시고, 주님께서는 해답의 길이 있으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 모든 것 가운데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 안에 평안의 왕, 평화로서, 평안으로서 임하셨습니다. 그분의 역사와 그분의 권능으로 또한 삶의 모든 문제로부터 구원을 받아 외적인 평안까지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내면의 평화를 누렸을 뿐 아니라 감옥에서 극적으로 탈출했어요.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의 마음에 평안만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이 원하실 때 외적인 평안까지도 우리의 삶을 이끄실 수 있는 분이 되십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음에 혹시나 근심과 두려움 가운데 평안을 잃어버리고 잠 못 이루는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신 그 평안함이 다시 우리 마음 가운데 솟아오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어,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그 평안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채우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